그러면 또 다시 두발 자전거 다시 타면 또 다시 두발 자전거 배워야 돼요?
한 번 배워놓으면은 이제 유아는 죽을 때까지 이제 두발 자전거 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.
죽을 때까지?
아니.
죽을 때까지 영원히 살 수 있을 때 동안 두발 자전거를 탄다고? 어이야!
어디야? 그거 배울만하네, 그지 왜?
맞아요.
나도 맛이 없으면 바로 뱉어.
버튼이야? 어, 이거.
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남들 다 하는 외식 한 번 한 적이 없었고.
왜 이렇게 뛰어넘어? 왜 이렇게 테이프가 왜 이렇게 왜 뛰어넘어 이렇게 자꾸.
<laughs>
어렸을 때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.
아이야야
아야야 그렇게 살아가고.
야야 아이구야. <laughs>
아빠도 한 개 만들어요.
유아, 아빠가 위에를 만들고 유아가 밑에를 만들면 어때? 어, 안 될
그래요.
이거 왜 아몬드 먹어?
것 같은데. 호두 아니야?
아몬드.
<laughs> 이거.
준비!
그러니까 안 커. <laughs> 안 커.
크잖아요.
이제 안 보이지.
크다니.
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야. 일로 와봐. 이렇게 먹어.
김치가 보이는데요.
이렇게 봐봐. 야, 나 떨어졌다고. <laughs> 아빠 버터로 막 구운 거야. 유아 혹시 좋아할까 해가지고.
어?
방에 가서 뭐라 그랬는 줄 알아?
뭐라는데?
엄마가요, 날 들어가지고 이렇게 던졌어요.
그게 아니라. 그게 아니라.
<laughs> 유아 실수한 거야. 아니에요. 엄마가 나를 던졌어요.
유아를 아는 상태에서 아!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.
던졌다고.
유아가 한 말이 맞아.
<laughs>
<laughs> 던졌어.
쌍쌍바?
네, 쌍쌍.
그거 하나 사서 나눠 먹을까?
그래. 난 조금만 먹을래요.
왜?
왜냐면 나 감기 걸릴까봐.
설마.
어우.
이럴 수가. 김나가 쌍쌍바 따는데 실패하다니.
그만 먹을래.
야, 왜 막는 거야?
내 피자 방패다.
응.
응.
아, 하, 하, 하하, 어허허, 어허허허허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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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먹을 때.
형, 그거 먹고 싶었어?
이거 먹고 싶다. 이거 먹고 싶다, 진짜야. 그랬더니 어느 날 아빠가 짜잔! 하고 도넛을 사왔는데 이렇게 돼 있었다고요.
또 자전거.
가자. 야, 여기 온 거 기억나?
네.
어, 이거 되게 예쁘게 나온다. 조명 되게 예쁘게 맞는데?
이게 베란다를 약간 이런 식으로. 저거 예쁘다, 저거.
아, 진짜 베란다 넓으면 이런 거 놓고 싶다. 아이고,
아이고.
지금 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게
그렇게 누우려면 침대에서 누워야지. 왜 그렇게 누워야 돼?
아니, 이게 TV를 볼 때 이렇게 놓는단 말이야.
이거 한쪽 한 사람 여기 눕고 이렇게 이렇게 눕는 거지.
맞아요.
아, 우리 사이 좋아가지고 그렇게는 안 눕지.
근데 이건 괜찮은 것 같아,
맞아.
<laughs> 그지?
오빠.
친구한테.
아, 이거 백이네. 아, 백이야.
거기 아래 아무도 안 걸리면 100이지.
알겠다. 이 친한 친구들.
맞아. 아, 보고 가는 거야?
친한 친구라서.
<laughs> 아, 야, 젓가락 왜 이렇게 잘 잡아?
어, 그렇지.
냠냠냠냠냠냠냠 꿀꺽.
연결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 소파처럼도 쓰고, 그지?
이게 두 화살표만 더 따라가면 돼요.
우리 7번이었지. 7번에서 지금 한 여기쯤 되는 것 같거든? 이 정도 크긴 돼야 돼.
쭉.
<laughs> 백날 얘기해봐라. <laughs> 예.
아, 식당 도착했네.
나 이 색깔 뭐가 있는 탄산이에요.